네, 5일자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부터 8장 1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너희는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함께 읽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스데반의 이 순교의 장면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순교사를 접할 때마다 느끼고 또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이룰 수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돌에 맞아 죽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런 어떻게 보면 정말 납득하기 어려운 그런 반응을 하며 죽을 수가 있었을까. 손양원 목사님 두 아들도 결국 여수 순천 반란 사건 때 그때 같이 함께 공부를 하던 학우들의 어떻게 보면 고발과 또 그들에 의해서 결국은 총살을 당하죠. 당시 좌익, 공산주의 사상에 물들었던 그런 친구들, 그런 무리들에 의해서 총살을 당하게 됩니다. 먼저 형이 총살을 당하고 그 다음 이제 동생이 따라서 형이 죽는 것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면서 자기도 죽여달라고 그렇게 달려들면서 같이 총살을 당하게 되죠.
너무 가슴이 아픈 사건입니다. 같이 함께 공부를 하던 그런 학급 학우들에 의해서 이 공산주의 사상이라는 이런 참 이 사악한 이런 사상에 물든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그렇게 꽃다운 나이에, 특별히 형은 미국 유학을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총에 맞아 죽는 이런 안타까운 사건들. 그 장면들을 보면요, 그 장면을 이제 목격한 사람들이 기록한 책을 보면 찬양을 합니다. 총뿌리 앞에서 그 어린 나이에 청소년이죠. 그 청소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공산주의자들에 의해 총에 맞아 죽는 모습을 여러분 한번 연상해 보십시오. 그게 과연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 그것을 찬양을 하면서 총살을 당하는 형을 모습을 바라보면서 나도 형처럼 총에 맞아 같이 죽고 천국 가겠다 그러면서 울부짖으면서 죽은 형의 몸을 부둥켜 안고 나도 죽여라 그러면서 같이 죽임을 당하는 이 형제들의 모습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게 가능한 일인가? 이게 그 어린 나이에 청소년이 가능한 일인가? 더 놀라운 사실은 그 소식을 들은 아버지 손양원 목사님의 반응이죠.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아들을, 그 남자를, 그 살인자를 처벌을 원치 않고 결국 자신의 양아들로 입양을 해서 그 아들을 아주 훌륭한 믿음의 사람으로 또 양육하고 키워가고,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이건 사람이 할 수 없고 또 사람의 의지와 노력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죠. 이것은 오직 성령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는 이 순교자의 많은 그런 역사들, 순교사들을 우리는 접하게 됩니다. 그런 모습들을 볼 때 정말 초인적인 이런 어떻게 보면 순교사들을 우리가 접할 때마다 느낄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성령 하나님이 아니시면 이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이다. 이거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런 죽음 앞에서도, 그런 총뿌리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을 품고 그들을 사랑하며 끝까지 복음을 지키다 또 끝까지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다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 시대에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 순교를 목격하던 많은 로마 관리들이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충격을 받고 도대체 저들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길래 저런 박해와 저런 고문과 저런 죽음 앞에서도 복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천사와 같은 모습으로 오히려 찬양을 하며 기쁜 모습으로 죽임을 당할 수 있을까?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당시 로마인들이 충격을 받게 된 것이죠. 그래서 많은 이 로마 중심부, 어떻게 보면 로마 권력 중심부에 복음이 들어가 결국은 로마가 속에서부터 뒤집히게 되는데, 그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순교사들입니다. 순교자들. 이 순교자들의 순교를 통해 결국 로마가 복음화되는 그런 변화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이 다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스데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55절에 보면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데반은 지금 성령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돌을 던지려고 사람들이 정말 험악한 표정으로 살기 등등한 모습으로 스데반을 에워싸고 있었지만 전혀 두렵지가 않았던 겁니다. 이 안에 두려움이 없었던 거예요. 돌로 치니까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러면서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런 말을 하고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말을 하고 자니라. He fell asleep. 잠에 빠졌다. 여러분, 잠에 빠지는 사람은요 진짜 편하게 잡니다. 뭐 고통스럽게 잠에 빠지는 사람 없어요. 어떤 고통 속에서도 잠에 빠지면요, 심지어 운전을 하면서도 잠에 빠지잖아요. 얼마나 평안하게 자는데요. 이게 잠에 빠진다는 거는요, 이건 편안한 상태. 그러니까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이 말은요, 정말 이 지금 이 스데반의 이 영혼이 얼마나 평안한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피가 터지고 수많은 사람들의 고함이 정말 외쳐지고 이곳저곳에서 돌이 던져지면서 유혈이 낭자한 그런 상황 속에서 스데반의 표정은 편히 잠에 빠진 사람처럼 그렇게 잠에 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이 누가는 의사잖아요. 이 모든 장면이 의학적으로는 이거는 또는 이거는 합리적으로는 해석이 되지 않는, 죽음을 잠으로 표현할 만큼 지금 이 스데반의 순교의 장면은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한 은혜로운 그런 모습이었음을 사실 누가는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다. 우리가 정말 돌에 맞는 상황에서도 마치 잠을 자는 것처럼 평안하게 돌에 맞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죽는 유혈이 낭자하여 머리가 터지고 눈이 터지고 그래서 결국 죽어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정말 평안하게 죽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잠을 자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삶에 지금 놓여진 상황 속에서 지금 이곳저곳에서 돌이 날라오는 것 같은 위협적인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여러 가지로 정말 유혈이 낭자한 그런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그 속에서, 그런 정말 그런 속에서도 우리가 평안할 수가 있습니다. 이 평안하다는 얘기는 그것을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평정심이죠. 평정하는 거예요. 돌이 날라오는데 그거를 평정해버리는 거예요. 유혈이 낭자하는데 죽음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을 그냥 평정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평안함이 있다는 건요, 이거 어마어마하게 강한 힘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파도와 바다를 잠잠케 할 수 있는 힘. 돌에 맞으면 얼마나 심장이 뛰겠어요. 죽음이 코앞에 있으면 얼마나 심장이 뛰겠어요. 근데 그 날뛰는 심장을 딱 잔잔하게 그리고 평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예수님처럼 광풍을 만난 배 안에서 곤히 잠을 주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런 광풍 안에서, 이런 풍랑 속에서 잠잠히 잠을 잘 수 있는 방법이 있다. 그 비결이 있다. 그것은 바로 성령으로 충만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무엇을 항상 구해야 되냐면 성령 충만함을 항상 구해야 돼요.
떡을 달라는 자에게 돌을 줄 부모가 있겠느냐? 생선을 달라는 자녀에게 뱀을 줄 부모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는 얼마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겠느냐? 그러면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성령을 구하라. 성령을 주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구해야 할 게 많이 있죠. 이런 광풍 속에서, 이런 삶의 풍랑 속에서 떡도 구해야 되고 또 생선도 구해야 되고 안전도 구해야 되고 건강도 구해야 되고 참 구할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것을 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좋은 생선이랄지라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가장 좋은 성령이라는 선물 앞에서는 뱀에 불과해요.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아무리 유익한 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가장 좋은 성령에 비하면 떡이라 할지라도 그것은 돌과 같은 거에 불과해요. 그만큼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장 유익한 것이요, 우리가 구해야 할 가장 좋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떡을 구해도 나는 너에게 성령을 주고 싶다, 이거예요. 너희가 생선을 구한다 할지라도 나는 너에게 성령을 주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성령을 구하라. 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삶의 풍랑 속에서도 곤곤히 평안하게 잠을 주무실 수 있었던 그 비결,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주무실 수 있었던 이 비결, 그건 하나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 55절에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이 열리게 되었고 하늘이 열리는 그 영안이 열리게 되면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그리스도께서 서 계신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것을 보니까 이게 마치 마취를 당한 사람처럼 돌에 맞아도 아프지가 않은 거예요. 피가 흘려져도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으악 소리가 없잖아요. 으악. 나 살려 이런 말이 없잖아요. 내 영혼을 하나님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주세요. 이건 아픈 사람이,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요, 시선이 하늘에게 고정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그 보좌 우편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신 하나님.
모든 천지 만물을 통치하고 계시는 하나님, 지금 나의 이 돌을 맞아 죽어가는 이 상황까지도 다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 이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모든 걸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모든 걸 통치하신다. 이 사실에 눈이 열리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과 그 우편에 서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돌이 돌처럼 느껴지지 아니하고, 죽음이 죽음처럼 여겨지지 아니하고, 저들의 악의가 악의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평안한 잠 가운데로 들어가는, 안식으로 들어가는 이 스데반의 삶, 그 비결 하나예요. 성령 충만입니다. 스데반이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성정이 같은 인간에 불과해요. 이런 인간이 이런 초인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인간처럼 살 수 있는 데는 빵이 필요하고 생선이 필요하다. 그러나 인간을 초월하는 초월적인 지혜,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초월적인 능력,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마음을 초월할 수 있는 그 초인적인 생각과 초인적인 마음은 떡에서 오는 게 아니라, 생선에서 오는 게 아니라 성령 충만함에서 부어지는 것이다. 저 우리 모두가 그와 같은 초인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성령을 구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우리 모두가 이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성령으로 충만하기 위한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사람이 생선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에베소서 6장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곧 성령의 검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관절과 골수를 찌르고 영과 혼을 가르고 쪼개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판단하여 모든 것을 다 드러내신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으로 우리를 책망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합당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는 성령 충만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저께도 우리 스데반의 설교를 쭉 함께 묵상했습니다만, 이 긴 스데반의 설교, 여러분이 얼마나 성경을 깊이 알고 있는 사람입니까? 성경을 딱 관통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10년 정도 어떤 일을 하면요, 10년 정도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하게 되면 그 분야에 일단 어느 정도 전문가가 됩니다. 10년 정도 일을 하게 되면, 그렇죠?
근데 10년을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성경을 못 가르친다. 이거는 정말 아찔한 상황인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20년, 30년, 40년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우리가 누군가에게 성경을 가르쳐 줄 수 없다? 우리가 그런 상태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온다면 우리는 절대 성령 충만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 충만인데, 말씀 충만이 성령 충만인데, 말씀을 모르면 우리는 성령 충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스데반처럼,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성령 하나님으로 내가 충만하여 어떤 삶의 풍랑 속에서도 잠을 잘 수 있고, 심지어 그 바다 위를 밟고 함께 그리스도와 걸어 동행할 수 있는 초인적인 능력, 초인적인 평안, 초인적인 소망, 초인적인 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누리는 이 초인적인 생명을 누리는 그런 인생이 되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셔야 돼요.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그리고 어느 정도로까지 말씀을 잘 아셔야 되냐면 누군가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정도가 되셔야 돼요. 우리가 10년 정도 일을 해도 그 일을 누군가에게 가르쳐 줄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잘할 수가 있는 거야. 우리가 10년 정도 일을 하면 그렇게 누군가를 가르쳐 줄 수가 있다고요. 근데 우리가 10년을 신앙생활을 했는데도 어떻게 기도하는지를 누구에게 가르쳐 줄 수 없다? 성경 말씀을 누군가에게 가르쳐 줄 수 없다? 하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리는 초인적인 축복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설명해 줄 수 없다? 이건 너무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너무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일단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일에 여러분 힘을 쓰셔야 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교회에 나오는 것으로는 안 돼요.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성경을 계속 읽으셔야 되고, 또 성경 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쳐드리는 이 성경 공부들을 열심히 참여하시고, 특별히 여러분 이 주일 설교는 최고의 성경 공부 시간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매 주일 정말 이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죠. 지금 로마서 성경 공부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거 그냥 가볍게 듣지 마시고 이 로마서 강해 설교를 하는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로마서를 누군가에게 가르칠 수 있는 수준이 되십시오. 제 설교 영상들 계속 있죠. 그 영상을 또 보시고 또 보시고 또 보시고 노트하시고 로마서에 관한 좋은 책들도 많이 있고, 하여튼 여러분 성경에 대한 전문가가 되셔야 됩니다. 누군가에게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때 성령 충만할 수가 있고 그때 우리는 초인적인 삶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1대1 제자 양육 이런 프로그램도 저희가 이제 우리 교회에 잘 뿌리내리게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1대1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렇게 해서 제자로 삼고 성경에 대한 이해의 깊이와 너비를 계속 넓혀가고 깊이를 더해가고 그렇게 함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더 충만한 성령의 은혜가 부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 높은 차원의 그런 성도로서의 삶의 특권을 이 땅에서 누리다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기 위해서는 성경 충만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우리 그안에진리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공부하는 일에 더 힘을 쓰는 우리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셔서 스데반과 같이 또 예수님처럼 삶의 풍랑 속에서도 평강을 누리는 초인적인 그런 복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허락하여 주신 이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더 사모하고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으로 충만하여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인간의 지혜와 능력을 초월하는 초인적인 지혜와 능력과 소망과 평강으로 많은 자들에게 도전을 주고 감동을 주고 또 많은 자들이 그 초인적인 능력과 소망의 근거를 궁금해하며 복음으로 돌아오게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